안녕하세요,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은 필립스 면도기 SkinIQ 칠천 시리즈 리뷰입니다. 아, 수염, 음, 남성의 상징이죠. 자, 면도기 리뷰가 들어오면 대부분 수염들을 기르는데 저도 한 삼 일 정도 수염을 길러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쓰던 면도기는 필립스 에스 구천 시리즈인데요. 그래서 필립스 면도기가 아주 익숙합니다. 그런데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어, 특히 형태나 이 헤드 부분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름에 아이큐가 붙은 걸로 봐서는 머리도 아마 좋아진 것 같겠죠. 예, 어떤 부분이 새로워졌는지 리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가격은 모델에 따라 이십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대 사이입니다. 어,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기면도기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살짝 배경 지식을 알려드리자면, 전기면도기는 크게 왕복식하고 이 회전식으로 크게 나뉘는데요. 필립스는 이 회전 방식 면도기에 있어서 가장 많은 판매를 기록하는 회사입니다. 어, 필립스가 이 전기면도기를 처음 내놓은 거는 천구백삼십구 년인데요. 이 필리쉐이브라는 전기면도기를 처음 발매했고요. 이후 약 팔십 년이 넘게 이 회전식 면도기를 주로 생산하고 있어요. 자, 뭐 말하자면 회전식 면도기에 있어서는 장인이라는 얘기죠. 자, 회전식 면도기의 장점은 피부 자극이 적다는 데 있어요. 모든 제품이 그러하듯이 이 면도기도 조금씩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SkinIQ 시리즈는 살짝 진화한 게 아니에요. 예, 단순 개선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달라졌습니다. 말하자면 기존 필립스 전기 면도기의 플랫폼이 완전히 바뀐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보죠. 자, 먼저 디자인부터 달라졌어요. 이 앞쪽 보면 이 필립스 면도기의 상징인 세 개의 헤드는 기존과 같습니다. 그런데 헤드 형태가 기존에는 원형이었는데 오각형 모양으로 달라졌어요. 사실 이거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어, 원형 형태가 처음 만들어진 게 한 팔십 년이 됐고요. 이 세 개의 원형이 마주보는 형태도 한 사십 년 전에 완성이 됐는데 형태가 이 오각형으로 바뀌었다는 거는 어, 필립스 면도기 역사에 있어서는 뭐 굉장히 큰 변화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며칠 쓰면서 이걸 한번 시험을 해봤는데요. 기존 둥근 헤드와 비교를 하면 좀 더 밀착력이 강해진 느낌입니다. 특히 이렇게 직접 사용해 보니까 코 밑에 이 수염을 자르는 게 더 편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예전 면도기랑 좀 비교해 보니까 헤드와 헤드 사이가 좀 더 가깝기 때문에 굴곡을 만나면 더 민감하게 움직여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는 둥근 헤드가 더 예쁠 수는 있지만 기능적으로는 이 오각형의 장점이 더 있어 보입니다. 자, 이 세 개의 작은 헤드를 이 받치고 있는 거는 이 삼백육십 도 flex 헤드인데요. 이 헤드는 삼백육십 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얼굴이 좀 자유분방하고 울퉁불퉁한 사람에게도 아주 유리하죠. 자, 세척 시에는 헤드 아래 버튼을 눌러서 여기, 여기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열어서 뚜껑을 열고 깨끗하게 세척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립부는 기존에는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살짝 파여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일자로 뽑았어요.
자, 그래서 그립감은 기존 S 시리즈에 비해서 떨어지지만 뭐 이걸 가지고 휘두를 것도 아닌데요. 예, 그리고 그립부에는 돌기가 있어서 미끄러지지는 않아요. 뭐 그럼 된 겁니다. 오히려 청소는 더 쉬워졌어요. 이 습식 면도를 할 때는 가끔 이 비눗물이 움푹 들어간 그립부에 끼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건 일자 형태라서 청소가 더 원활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전원 버튼과 이 표시창이 있는데요. 자, 배터리 상태나 청소 알림 등 꽤 많은 아이콘이 나와요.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아이피엑스 칠 등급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물로 씻어서 쓸 수 있고요. 습식 면도도 가능합니다. 자, 구성품이 꽤 많습니다. 여기 여행용 파우치가 있고요. 어, 충전 어댑터가 있고요. 충전용, 어, 이 라이팅 스탠드, 그리고, 어, 클렌징 포트이 있어요. 여기 클렌징 포트, 여기에다 올려놓고 클렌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청소 카트리지도 한 개 들어있어요. 자, 충전은 충전 독에 끼워서 해도 되고요. 그냥 충전기에 직결해도 됩니다. 근데 충전독 하단에는 엘이디가 있어서 충전 중에는 좀 아름답게 빛납니다. 예뻐요. 예, 화장실에 세워두면 뭔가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뒤쪽에는, 어, 후면에는 트리머가 있는데요. 수염을 기르거나 구렛나루를 관리할 때 아주 편리하죠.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데, 예전에는 헤드를 갈아 끼우고 트리머 헤드를 껴줬어야 되는데 이제는 기본으로 뒤편에 내장되면서 한결 편리해졌습니다. 헤드는 이렇게 손쉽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코털 트리머 헤드나 기타 헤드를 갈아 끼울 수가 있어요. 참고로 필립스 스킨아이큐는 사십오 개의 스틸 정밀 블레이드가 탑재되어 있고요. 분당 구만 번 회전을 합니다. 자, 실제 며칠간 제가 수염을 잘라봤는데요. 좀 더 자세한 느낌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직접 제가 자르면서 말씀드릴게요. 어, 참고로 이게 삼 일간 기른 <laughs> 수염입니다. 에, 정말 남성성이 없죠. 아, 현대에 태어나서 다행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아, 남성답지 못하다고 무시당했겠죠. 에, 수염을 한번 직접 잘라볼게요. 자, 처음 면도기를 대면, 자, 이게 너무 자극이 없어서, 어, 진동하는 스마트폰을 턱에 댄 느낌입니다. 자, 원래 필립스 면도기는 피부 자극이 없는, 어, 편인데 이제 이번 제품 역시, 어, 도가 지나치게, 어, 피부 자극이 없어요. 아, 자, 필립스 면도기로 면도를 할 때는 수염이 난 반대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피부에 대고 이렇게 계속 원을 그리면 됩니다. 어, 그런데 이게 원을 잘 그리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표시창에 이렇게 아이콘이 보여요. 자, 이렇게 시간 관계상 좀 줄였는데요. 자, 어떠세요? 한 삼 분 정도 했어요. 자, 깔끔하게 됐죠. 자, 이게 그 필립스 면도기는 이렇게 맨 뭐 아무것도 안 바르고 해도 그냥 빨개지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이런 장점이 있어요. 피부 자극이 별로 없다는 거. 그래서 뭐 어쨌든 저는 수염이 많이 나지 않으니까 빠른 시간 안에 되는데 일반적으로 한 사 분 정도, 어, 해줘야 됩니다.
자, 뭐 해봤고요. 이제 얼굴이 한결 뭐 보기가 뭐 비슷할 겁니다. 자, 뭐 얼굴은 뭐 수염은 깔끔해져도 얼굴은 어디 안 가죠. 자, 이번 모델이 재밌는 것은 면도기 내부에 여러 센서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이 스킨 아이큐죠. 어, 먼저 파워 컨트롤 센서가 내장돼 있어서 초당 백이십오 번의 수염을 파악을 해서 커팅 스피드를 조절해 줍니다. 사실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할 때는 크게 느끼지 못할 정도로 좀 미세하게 변하는데요. 어, 제가 직접 해보면은 수염이 있는 곳과 수염이 없는 곳에서 아주 미세하게 모터의 소리가 좀 달라집니다. 속도가 변하는 거죠. 또 내부에 모션 컨트롤 센서도 있어서 실시간으로 면도를 잘 하고 있는지 아니면 비효율적으로 하고 있는지 움직이고 있는지를 표시해 줍니다. 원래 면도기를 제대로 사용하려면 수염이 난 반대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가볍게 해야 하는데 이 날면도기처럼 이렇게 일자로 하는 사람이 많죠. 이렇게 하면 전기 면도기 특성상 어, 자르지 못하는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제대로 면도를 하고 있는 건지 이 사용 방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 해주면 이 면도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부분은 스킨 애널리스트라는 앱을 설치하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이 앱에는 면도 시간과 면도 기법에 대한 코치도 해줍니다. 근데 저는 이 앱을 <laughs> 보면서 면도를 사 분 하라는 거를 이번에 알았어요. 자, 참고로 충전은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완충 시에는 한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면도기 관리도 중요하죠. 패키지에는 무선 클렌징 포트이 들어있는데요. 전기 면도기를 결합하고 전원 버튼만 눌러주면 일 분 만에 세척이 가능합니다. 어, 기존 대비 육십 퍼센트 더 효율적인 세척 관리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무선형이라서 화장실의 배선을 깨끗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어, 만약 유선 세척기는 아무래도 케이블 때문에 굉장히 좀 복잡해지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필립스 SkinIQ 칠천 시리즈는 오랫동안 고수했던 이 원형 헤드를 버리고 오각형 헤드를 새로 선보였습니다. 피부 굴곡에 따라 움직임이 더 민감해졌기 때문에 뭐 이건 옳은 개선이라고 느껴집니다. 또한 수염이 있는 곳에서는 모터 회전을 빨리 해서 더 깨끗한 면도가 가능해졌고요. 동양인처럼 좀 연약한 수염에 대한 절삭력도 강해졌어요. 자, 그 밖에 트리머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내장되면서 수염을 기르거나 구렛나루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더 편해졌고요. 또 앱과 연동되면서 올바른 면도에 대한 guide나 면도에 대한 팁 같은 것을 제공하는 것도 어, 좀 뭐 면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굉장히 장점이 되겠죠. 자, 단점이 있다면 전작에 비해서 몸체 굴곡이 줄어들면서 그립감이 좀 평범해졌다는 것 정도인데요. 뭐 나머지 부분은 워낙 오랫동안 회전식 면도기를 만들어 온 만큼 어, 완성도 측면에서는 뭐 단점이 크게 없었어요. 자, 오늘 면도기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 고대 마야 문명에서는 성인이 되면 면도기를 선물해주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 사실 마야 문명이 멸망해버려서 확실치는 않고요. 자, 어쨌든 주변에 성인이 되는 가족이나 아이가 있다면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면도기는 한번 사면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뭐 많이 쓰는 분들은 날 갈아가면서 십 년도 쓰는데요. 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